안녕하세요. 스피킹 매트릭스 저자 김태윤입니다. 자, 14일차 약속에 관련된 에피소드. 자, 들어가 볼게요. 우리가 너무도 이제, 쓰기가 좋은, 그죠? 일반적으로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표현들, 에피소드들, 이겠죠? 그죠? 시간이 안 맞아서 약속도 못 잡는다. 이게 뭐, 너무 일반적인 거잖아요? 자, 들어보겠습니다. My friend and I. 여기도, 그죠? My friend and I 하지 말고 my friend and I. 그죠? 네, were planning. 근데 비동사 다음에는 살짝 끊어준 게 좋았습니다. My friend and I were planning. 네, 계획을 하고 있었어요. To, 이건 이제 다음 내용이니까 끊어주는 거죠. Planning to have dinner together. 그죠? 이런 어떤 계획을 잡고 있었는데, but we couldn't make any plans. 어떤 약속도 잡을 수가 없었다. 이럴 때 약속 있잖아요. 이거는 promise가 아니죠. 이거는 plan입니다. plan. 이 계획을 짠다고 그래요. 여기 동사도 이제 planning을 얘기를 했지만, 이럴 때 그 약속 잡는다고 할 때 공식적인 게 아니고 그냥 사적인 그런 시간 약속 이런 걸 잡을 때는 계획이라고 말을 해요. plan이라고 말합니다. Make any plans. 요게 약속을 잡는다는 표현이 됩니다. Because it was hard. 뭐가 어렵냐면 to set a time, 하나의 어떤 시간을 딱 정하는 게 어렵다. It was hard to set a time, 하나의 어떤 시간, that 어떤 시간이냐면 요거 설명하려고 들어가는 거죠. A time, 하나의 시간은 that 그것은 뭐냐면 works for both of us. 그죠? 우리 둘 다에게 작용하는, 그죠? Works 맞는, 이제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다 물론 이제 works out, out을 붙이는 경우도 되고요. 근데 works for somebody, 그죠? 누구누구에게 작용하는, 먹히는 뭐 그런 느낌인 거죠. 네, 둘 다에게 맞는 그런 시간을 하나 딱 잡기가, 정하기가 쉽지가 않았다. 자, 이런 표현들, 예, 우리가 좀 일반적으로 말하기 쉬운, 그러니까 말하게 되는 그런 표현들 되겠습니다. 그죠? Set a time that works for both of us. 그죠? I think she is too busy. 네, 너무 바쁘다고 생각한다. 쟤 때문에 시간 못 잡어. 뭐 이런 말이죠. 자, 몸이 안 좋아서 약속을 취소했다. 이런 상황이 뭐 진짜 몸이 안 좋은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약속을 취소하는 상황이 자주 발생하죠. I didn't feel good all day. 그죠? 하루 종일 몸이 안 좋았습니다. 컨디션이 안 좋았다라고 물론 말할 수가 있는데 feel good. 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I think the pork I had last night. The pork, 이 돼지고기가 뭐냐면 하는 여기 의도 I had, 내가 먹은 돼지고기예요. 또 끊어주고 last night에 먹은 돼지고기. 세 번은 살짝 끊어줘야 되겠죠. The pork I had last night had gone bad. 그죠? 상했다. 나쁜 상태로 간다. 요게 이제 상했다고 말할 때 이 말 쓰지 않습니까? Had gone bad. It was seasoned. 양념이 돼 있었습니다. With sauce. 네. 어떤 소스로 양념이 돼 있었다. So I couldn't really tell. 그죠? 이거 뭐 말할 수가 없었다는 말이 이게 구분을 할 수가 없었다. 이게 뭐가 뭔지. So I couldn't really tell. 네. 아, 이거 구분이 안 가던데. I had to cancel. 취소를 했었어야 됐다. On my friend. 그 cancel. 취소한다. 다음에 원래 전치사가 없어요. 그죠? 예. Cancel the plan. Cancel the appointment. 이렇게 바로 나오면 되는데 on 사람한테 뭔가 약속을 취소하고 이럴 때는 on을 씁니다. I cancel on my friend. 자, 그 전치사 and go home and rest. 집에 가서 좀 쉬어야 했다. 여기가 전부 다 원형, 원형 이렇게 나오는 것은 I had to. 여기 연결되기 때문이죠. I had to cancel. 그죠? I had to go home. I had to rest. 다 had to 다음에 연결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cancel and go home and rest. 원형이 연결된 겁니다. I felt bad. 뭐 I felt sorry 해도 되고요. I felt bad. 미안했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것이죠. 약속이 동시에 잡혀서 고민이다. 네. I have accidentally double booked myself. Double book. Book. 이게 원래 그 예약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double booked. 이중으로 예약이 돼 있었다. 나 자신을. 그죠? 네. 그러니까 나 자신을 이중으로 예약을 해버렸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네, 내가 약속을 이중으로 잡았다. 이 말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중으로 예약을 했다. 나 자신을. 이렇게 된 것이죠. I have accidentally. 예, 우연찮게 double booked. 이중으로 예약을 했다. Myself. 나 자신을. For 뭘 위해서 그랬냐면 Friday dinner. 네, 금요일 저녁 식사에 대해서 I don't want to let any of my friends down. Let down. Let someone down. 누군가를 down. 쿵. 마음이 이렇게 쿵. down. 떨어지도록 내버려둬. 실망시킨 거죠. 예. Any of my friends. 내 친구들 중에 누구도 down, 툭, 쿵 떨어지도록 내버려두고 싶지 않았다. 실망시키지 않았다. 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다. 네, 이렇게 표현이 연결됐습니다. I don't want to let any of my friends down. I really don't know. 정말 모르겠다. What to do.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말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영어에서는 무엇을 해야 할지. 자, 이런 것도 차이가 나죠? 네, I really don't know what to do. 자, 약속 시간을 늘 어기는 친구. 이런 친구가 꼭 한 명은 최소한 있습니다. I like to be on time. 나는 어떤 상태에 있는 걸 좋아하냐면 be 역시 있다는 말이죠. On time. 제 시간에 이렇게 탁 올라가 있는, 그죠? 참 그 말 그대로예요. 시간 위에 있다 이 말이잖아요. 시간 위에 있다. 제 시간에 탁 있는 것을 좋아한다. I like to be on time. But my friend Kim is always late. 항상 늦어요. It is annoying. 짜증이 납니다. So I told her to 뭐 하라고 말을 했냐면 meet me. 나를 만나라고요. At 7 p.m. today. 그죠? 오늘 저녁 7시에 만나라고 말을 했어요. 그게 저를 이때 만나자고 말했어요. 이 말이죠. I told her to meet me at 7 p.m. today. And I showed up. 그리고 나는 나타났습니다. 나갔다 이 말이죠. Show up. 아주 쓰기 좋은 표현이죠. I showed up at 7:30. 7시에 만나자고 해놓고 7시 30분에 내가 딱 갔어요. 우리말에 이제 나타났다고 안 하고 이걸 갔다고 말하죠. 자, 이거 해석 좀 보겠습니다. 이거 예, 이쪽 해석 좀 봅시다. 아, 여기는 그대로 나타났다고 말을 했네요. 예. 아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네. 아, 여기는 그냥 7시 반에 나타났어요. 이렇게. 이게 우리말에 보통 뭐라고 합니까? 아, 그래 놓고 7시에 만나자라고 해놓고 7시 반에 갔어요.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차이가 좀 나요. 이럴 때 아주 쓰기가 좋은 그 말이 show up 이 말입니다. Show up. 네, 나는 7시 30분에 갔습니다. 나타났습니다. Showed up. 했더니 it worked. 이거 효과가 있었어요. 지가 할 일을 했어요. 이 말이죠. It worked. 효과가 있어요. She showed up. 그녀는 나타났습니다. 왔습니다. 이 말이죠. 이렇게 쓰기가 좋다니까요. 내가 7시 반에 갔다. 그녀는 7시 20분에 왔다. 이게 다 show up, 나타났다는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She showed up at 7:20. 7시 20분에 온 거죠. 우리말에 I will always do this. 항상 이걸 해야 될 것 같아요. From now on. 지금부터는. 네. 자, 글쎄요. 예, 약간 뭐 일부러 지금 이렇게까지 할 건 없는데, 근데 이제 이 쓰기가 좋아요. 표현들이, 그죠? 예, 약속을 늘 늦는 친구 뭐 이런 얘기도 하기 좋고, 예, 이런저런 표현들이 참 쓰기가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자, 약속을 하면 꼭 적어둔다. 자, I always write down plans. 그 약속이 이게 promises가 아니라고요. plans죠. 계획이죠. 만날 계획이죠. 그러니까 약속입니다. That, 그 뭐냐면 요 설명하는 것이죠. That I've made. 내가 만든 약속이죠. 정한 약속들이죠. Because I easily forget things. 이게 이렇게 되면 이제 그 진짜 깜빡깜빡 하는 겁니다. 예, 건망증이 좀 심하다. 뭐 이런 말도 돼요. 네, forget things. 잘 잊어버리거든요. I started to use 끊어주고 the memo function. 기능을 쓰기 시작했다. On my smartphone. And it is very convenient. 너무 편리해요. I can also set an alarm. 끊어주기. Set an alarm. 알람을 맞춰놓기도 합니다. For my plans. For로 이어져요. Alarm for 요걸 위해서 맞춰놓는 거니까 for로 이어집니다. For my plans 를 위해서 약속을 맞춰놓습니다. 에다가 약속, 알람을 맞춰놓는 거죠. 약속에다가 알람을 맞춰놓는 것이죠. 여기 for로 이어집니다. 네. 자, 약속을 깜빡해서 친구를 바람 맞췄다. 바람 맞췄다. 깜빡했다. I totally forgot about my dinner plans. 네. 이거에 대해서 깜빡한 것이죠. 네, 이럴 때는 about 붙일 수가 있어요. Forgot about my dinner plans with a friend. 친구 하나하고 요 약속을 했는데 완전히 깜빡했다. My phone was dead. 전화기가 죽어 있었다. 꺼져 있었다. 뭐 my phone was off 해도 되겠죠. Dead. 죽었어요. And I stood her up. Stand her up. 그녀를 up, 서 있게 만든 것이죠. 네, I stood her up. 그죠? 세워놨다. 바람 맞췄다 이 말입니다. Even though I didn't mean to. 내가 그럴 의도가 없었는데, 그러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도, 와, 내가 그녀를 세워놨어. 바람 맞췄어. I felt so sorry for her. 그녀에게 정말 미안했다. I called her after I got home. 집에 온 다음에 전화를 했어요. And she sounded really mad. 정말 이제 열받았을 때 mad 이거죠. 그죠? 네. 진짜 화난 목소리였다. 뚜껑이 열렸다. 또는 뭐 엄청 삐져 있더라. 이런 거 전부 다 mad. 이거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I'm scared. 네, 무섭다. 뭐 이렇게 끝났네요. 자, 이런 내용들. 우리가 얼마든지 일상생활에서 약속에 관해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자, 촘촘하게 끊어주는 것, 그 감각을 이용해서 천천히 표현을 익혀가시기 바랍니다.